짜잔! 저희 날것 그대로의 신발장 모습입니다. 가득가득 하죠. 사실 어떤 시청자분이 신발장을 찍어줬으면 좋겠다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찍게 됐습니다. 저 정말 너무 감동이었어요. <laughs> 일단 버리려고 내놓은 신발 이참에 버려야겠어요. 여기 방치되어 있던 슬리퍼 버리겠습니다. 제가 여태 신발장을 안 찍은 이유가 있어요. 너무 maximal해서. <laughs> 사실 제 신발은 몇 개 없어요. 여기랑 여기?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반스, 컴피쿠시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좋아하고 작년에 비 진짜 많이 왔죠. 그때 신으려고 샀던 솔트워터, 버켄스탁. 저 이것도 좋아해요. 바스, 이건 러닝화, 닥터마틴. 이거는 언니가 졸업 선물로 사준 운동화. 이참에 이거 팔아야겠어요. 이거 닥터마틴인데 잘 됐다. 이거 촬영하는 김에 팔아야겠다. <laughs> 괜찮나요? 상태 너무 좋은데. 오호? 야경으로 <laughs> 찍혀버렸네. 아휴, 빨리 팔리면 좋겠다. 여기도 있구나. 저 이것도 버릴게요. 캐나다 어학연수 할 때 거긴 눈이 진짜 많이 내리잖아요. 거기서 샀던 방수가 되는 어그 부츠입니다. 올겨울에 눈이 좀 많이 왔잖아요. 그때 잘 신고 되게 낡아서 이거는 미련 없이 버리겠습니다. 요 부츠는 작년 생일 선물로 엄마가 사주신 이렇게 멋있게 생긴 부츠. 이거 진짜 편하고 너무 잘 신고 있어요. 저희 집에 이런 슬리퍼도 있습니다. 아주 멋이 좋죠? 아주 멋이 배어있네? 이게 바라던 영상이 맞으신지 모르겠네. 이거 우리 펭수 좋아하지도 않는데 이거 왜 있지? 이거 팔아볼까요? 이거 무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들던 오리 우산입니다. 이건 왜 여기 있지? 이거는 버리기로. 요거 하나는 나눔해도 된다고 하시네요. 나눔은 진짜 금방 연락이 와요. 두 개는 아빠가 잘 잃어버려서 안 된대요. 등산 스틱은 왜 여기 있는 걸까요? 이거 잘 드시는 줄 알았는데 이거 버리라고 하시네요? 엄청 오래됐대요.
이게 뭐예요? 인공지능 다이어트, 줄넘기. 이런 거는 버립시다. 이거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까요? TV 보는 엄마 괴롭히기. 구두 닦는 거.
구두 닦는 거 그냥 이거를 그냥 그대로 두고 이 통을 사야겠어. 너 손 만지면 괴로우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 구두 닦기에 적당한 담는 통을 사야 돼.
소득 하나 없이 돌아갑니다. 그래도 이만큼 비우기로 했어요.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